예. 천천히, 천천히. 방백한 나왔죠? 됐습니다. 다 나왔어요.
예. 전, 전체 한 방에는 안 나오고, 예, 또, 예, 예, 돌려가지고,
예, 예. 됐습니다.
그 보실 뭐 뒤에 한번 같이 동시에는 찍으려고 얼- 얼굴이 안 나오고.
됐습니다.
그래.
됐습니다. 방백한 이위기조 아고수 백종기 문기 선생 시. 자, 여기까지 말씀합니다.
자, 보자. 자, 올라가.
오수.
사람들이, 사람들이
방백한 이위기조 아고수 일석창전
음,
교회 신천지
오상수
예.
그거는 영화가 있지.
서래기우 천리지
그 지상
그, 뭐, 빨간지,
농중 허구 십년추 향관표묘 천궁처
젊은 사람들, 보통은 막,
새파란 젊은 사람들이 그
예, 이거라고 보고.
음, 박해미망
소설 쓰레기 봉투던데.
이당 살아가죠.
지진두
이당, 이당, 이당.
예?
동시사기 귀우 귀부덕
이게 그 신천지 온가라고 뭐 이당 살아가는 거야.
어.
그 이만희 뭐, 뭐,
세한풍 세한풍설
예, 예, 예.
지난번에 그
이만희 제가.
어, 가감류
코로나 갈등에 좀 시끄러웠던 게 그 이만희 그.
예, 예.
독
그, 그, 수성, 그, 그, 이제,
어, 을사
예, 잠깐 한번
예, 그 책 났는데,
을사
예.
그 책이 보여줘야
경첩후삼일 퇴휴당.
음. 진짜 왜 이렇게 생각을 그냥 보통 이렇게.
예, 이거.